네, 안녕하세요. 코인미디어 채널 한의사입니다. 마운트곡스의 칠월 상황과 관련해서 크게 조정받았다가 하루 사이에 또 좀 일정 부분 반등에 성공을 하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촬영 시점 기준으로는 지금 업비트 기준 팔천칠백만 원까지 회복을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이대로 추세 전환이 일어나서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갈 것인지 아니면 또 추가적인 이런 조정이 깊어질 것인지는 그런 것들 한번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요. 꼭 눌러주시고요. 자, 유익한 정보 가져왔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마운트곡스 악재 발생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의 반등이 나오고 있죠. 자, 이건 정말 매우 긍정적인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박스권 내에서 비트코인의 힘이 정말 강하다는 걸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런 하락이 나올 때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제가 영상에서 매일 말씀드렸을 겁니다. 자, 악재로 인한 단순 조정일 뿐이고 단기간의 조정일 뿐이다. 그러니 절대 손절, 이탈하지 말아라 라고 한 백 번은 넘게 말씀드렸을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절하신 분들 지금 이렇게 반등 나오는 거 보고 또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시장이 이렇게 좀 횡보장세로 답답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보니까 저도 이해는 갑니다만, 자, 이럴 때 손절하면 절대 돈 못 벌어요. 그러니까 제 영상 시청해 주시면서 멘탈 꼭 잡기 바라겠고요. 자, 혼자서 너무 힘드시면 아래 나오는 번호로 문자 주세요. 제가 상담 직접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그래서 시장이 이렇게 출렁이는 모습이다 보니까 자, 투자 심리가 빠르게 변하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면요. 자, 어제만 해도 공포 탐욕 지수는 삼십 포인트 공포에 찌들어 있었으나, 자, 오늘은 반등이 나와주면서 십육 포인트 오른 사십육 포인트입니다. 아직 공포 단계이긴 하지만 자, 투심이 급격하게 바뀐다는 얘기는 자, 지금 자리가 이 투자 심리에 영향을 굉장히 준다는 의미겠죠. 자, 그래서 앞으로의 제 관점은요, 저는 상방을 보고 있습니다. 자, 조정이 조금 깊어져서 이 박스권 하단 부분인 이 팔천이백만 원 라인대까지는 빠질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자, 제가 준비한 차트를 한번 보면요. 자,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자, 알에스아이 지표를 보시면 알에스아이 지표가 바닥권일 때 이십삼 년도 때처럼 상승이 이런 식으로 나와 주었고, 이십삼 년도 팔월에서 구월 초 이 crypto 시장의 공포 지수는 삼십에서 사십 포인트로 지금과 굉장히 동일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알에스아이 지표와 현재 차트를 비교를 해보시면요, 이 이십삼 년도와 비슷한 지표를 그리고 있죠. 자, 심지어 차트도 비슷한 상태입니다. 자, 코인 시장은요, 과거 통계를 절대로 무시할 수가 없어요. 자, 물론 백 퍼센트 신뢰를 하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과거 지표를 따라가는 경향이 주식 시장보다 훨씬 더 크다고 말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 바닥권과 자, 현재 바닥권이 동일하게 흘러가고 있다는 과거 패턴을 봤을 때 자, 충분히 또 오름세가 이런 식으로 강하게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현재 상방을 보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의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보면요, 뭐 메타디움, 게임빌드, 피르마체인, 썬더코어, 엠블, 뭐 오스코인 뭐 이런 식으로 반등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김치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죠. 이런 알트코인들의 상승 이후에 자, 다시 한번 비트코인의 상승도 예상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러한 이유들로 저는 상방을 계속해서 보고 있고요. 자, 하나 더 비트코인이 왜 오를 수밖에 없는지 자, 뉴스를 보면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보시면요. 자, 월요일날 이 마운트곡스 이슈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육 퍼센트 정도 급락했을 때 자, 고래들은 대규모로 비트코인을 매집했다고 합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요. 자, 비트코인이 금주 초 마운트곡스 상환계획 발표 등 악재로 급락하는 과정에서 초대형 고래들이 대규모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한 것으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자, 시장의 에프유디에도 불구하고 월요일날 비트코인 최대 지갑으로의 순유입은 자, 오월 말 이후에 최고 수준에 도달을 했고요. 인투더블록은 전체 비트코인 공급의 최소 영 점 일 퍼센트를 통제하는 보유자들이 월요일날 약 사억 삼천육백만 달러 상당에 해당하는 비트코인을 그들의 지갑에 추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제가 월요일날 그리고 화요일 방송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자, 저점 기회라고 생각하셔야 된다. 시장이 공포 분위기에 찌들 때 우리는 매집을 해야 돈을 벌 수가 있다. 이런 조정에 흔들려서 손절 혹은 이탈하면 절대 돈을 벌 수가 없다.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어떻게 됐나요? 공포 분위기에 반등은 나와주었고 공포 분위기에 고래들은 저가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사억 삼천육백만 달러면요, 한화로 약 육천억 원이 넘는 천문학적인 금액입니다. 자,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자, 이렇게 된다니까요. 자, 고래들은 세계적인 투자자들과 트레이더들은 개미들이 살 때 매집을 할 때 절대로 매집하지 않습니다. 자, 개미들이 털고 나갈 때 항상 매집을 하고 그 매물들을 주워 담았어요. 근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큰 하락은 아니었지만 이런 식으로 기간적인 조정이 길어지다 보니까 급했던 개미들이 털려 나갈 때 고래들은 다시 한번 개미들 물량 받아먹고 이득을 챙겼습니다. 자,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도 같이 움직여야 합니다. 그래야 돈을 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 저는 여러분들 꼭 제 영상 보시고 돈 버셨으면 좋겠고요. 자, 혼자서 이해 안 되고 어려우신 분들 제가 무료로 상담해 드릴 테니까요. 자, 아래 나오시는 번호로 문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이천이십사 년도 불장은요, 반드시 찾아올 겁니다. 자, 현재 지표가 그렇고 고래들 그리고 세력들은 계속해서 매집해 나가고 있어요. 자, 저희도 발 맞춰서 따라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으로 관심이 쏠리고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암호화폐 분석가 마이클 반데포프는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이 지속적으로 하락함에 따라서 앞으로 이더리움이 시장의 관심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밝혔고요. 그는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가운데서 투자자들이 낙관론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다음 대상을 찾는다면 결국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논의의 중심을 형성할 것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특히 지금까지 시장이 기록한 대부분의 상승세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이더리움에 대한 증권 여부 조사를 종료를 하면서 이더리움에서 비롯된 것으로 분석이 된다라고 밝혔고요. 자, 한마디로 alt들의 상승 촉매제는 비트코인이 아니라 이더리움이었다라고 설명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이더리움의 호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에스이씨의 의장 겐슬러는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대해서 인터뷰를 진행을 했는데요. 자, 그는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대한 에스이씨의 검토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라면서 긍정적인 모습을 비췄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세계적인 트레이더들은 이더리움에 대해서 낙관적인 전망을 계속해서 유지했다고 합니다. 자, 이더리움의 최근 가격 하락에도 불구하고 이 옵션 트레이더들은 여전히 이더리움에 대해 낙관적인 입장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카이코 분석가들이 밝혔다고 해요. 역시나 이런 낙관적인 입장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지난주에 에스이씨에서 이더리움의 증권성 문제와 관련해서 컨센시스에 대한 조사를 긍정적으로 마친 것 때문에 이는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낙관적인 전망을 형성하는 데 기여한 것으로 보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중요한 내용이죠. 자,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는 칠월 이일부터 미국에서 거래를 시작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전해졌고요. 자, 이 정보는 블룸버그 이티에프 분석가 에릭 발추나스에 의해 다시 한번 확인됐습니다. 그러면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실제로 출시될 경우 이더리움 가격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네요. 자, 그렇다면 이런 정보들을 보고 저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이더리움의 가격 상승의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것이고, 이더리움의 가격이 훨훨 이런 식으로 날아가 준다면 역사상 그래왔듯이 alt들 또한 이더리움을 따라서 같이 더 높은 폭으로 급등 랠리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라는 걸 유추해 볼 수가 있겠죠. 자, 비트코인부터 이더리움까지 겹겹이 호재들은 넘쳐나고 있습니다. 자, 미국 대선이 십일월에 있고요. 반감기 시즌 이제 삼 개월 지났습니다. 자, 항상 반감기 이후 조정의 시간을 거쳐왔고요. 자, 이제 날아갈 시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alt들은 저점을 찍어주고 있고요. 이더리움 또한 상승 준비를 마친 모습입니다. 자, 이더리움이 날아가 준다면 현재 바닥권에 있는 alt들 또한 엄청난 랠리를 펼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저는 이미 이 alt들 쪽에서 이번 불장 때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들 선별해 놨고요. 같이 매집할 계획입니다. 자, 이러한 정보들 브리핑 들어보고 싶으시다면 아래 나오시는 번호로 문자 주세요. 자, 제가 직접 무료로 상담 드리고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이천이십사 년 다가올 불장, 이번 기회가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정말 놓치지 않길 바랄게요. 자, 오늘 보여드렸던 이 뉴스에서 보셨다시피 시장의 공포 분위기가 둘러싸이게 되면은 개미들은 털려나갔고요. 고래들과 세력들은 항상 이런 분위기에서 매집을 해나갔습니다. 자, 이번에도 털린 개미들 정말 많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자, 우리는 이런 경험들을 바탕 삼아서 다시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해야 되는 게 첫 번째 급선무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는 이러한 조정을 기회로 삼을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만 지킨다면 무조건 우리는 이번 이천이십사 년 불장 때 정말 큰 수익 올릴 수 있을 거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앞으로 저는 여러분들 위해서, 그리고 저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들의 수익을 위해서 계속해서 열심히 영상 촬영할 거고요. 자, 제 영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꾸준히 시청해주시면서 멘탈 그리고 좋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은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뵐게요. 안녕.